오늘은 몇 개나 맞았으려나 한번 보자. 1, 9, 23, 24, 38, 19, 26, 32, 45, 꽝. 23, 24, 꽝. 두 번째 19, 16, 23, 38, 38, 19, 33, 19, 19, 38. 아싸, 이거 5,000원. 이거 5,000원. 하나 바꿀 거 있네. 다음! 19, 16, 23, 24, 38, 19, 16, 9 없고, 맞지? 없지? 19, 38, 9. 어휴, 어제 못해요. 다시 마지막 19, 16, 19, 16, 19, 16, 19, 19, 16, 마지막 19, 16, 19, 16, 19, 16, 23, 24, 38, 23, 24, 38, 23, 24, 38. 아싸, 이번 주 5,000원치만 사면 되겠다. 19, 23, 5,000원만 들어가면 되겠다. 19, 23, 24, 38, 5,000원 됐고, 1, 24, 1, 24, 38, 1, 24, 38. 아싸, 공짜다. 1, 24, 38, 1, 24, 38, 38 9 1 9 16. 아, 뭐야, 이거 3개 맞았어? 다시 23 24 38 1 24 38 1 9 16. 아싸, 공짜다. <laughs> 이번 주 공짜예요. 짠짠. 내장 사러 갈게요. 1082회.